네, 배경 색상이 붉은색 계열일 때 머리카락 자연스럽게 배경 합성하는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지금 이런 백그라운드, 이런 백그라운드 위에 자, 이런 이미지 하나 제가 올려 두었습니다. 자, 그 전에 말씀드린 대로 자, 채널로 가서 자, 레드 채널. 자, 레드 채널이 에, 가장 배경색, 붉은색 배경이 레드 채널에서 흰색 밝게 표현이 된다 그랬죠? 다른 거는 전부 어두워요. 그죠? 머리카락하고 배경하고 분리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레드 채널은 배경과 머리카락의 명도차가 있어서 분리가 다소 용이하죠. 머리카락 부분만 우리가 필요하기 때문에 lasso tool을 가지고 머리카락 부분만 우리가 이렇게 가지고 옵니다. 선택을 해서 컨트롤 C 복사를 해요. 자, 알지비 합성 채널로 와서 layer palette로 와서 백그라운드와 원본 중간에 갖다 붙여야 됩니다. 그죠? 그래서 백그라운드 선택해 놓고 컨트롤 V 합니다. 컨트롤 V. 자, 그러면 우리 채널에서 레드 채널에서 복사한 이미지가 이렇게 나타날 거예요. 자, 그런 다음에 해주실 거는요, 블렌딩 모드를 우리가 multiply 곱하기 모드로 이렇게 바꿔줍니다. 자, 바꿔주었을 때, 자, 이 부분이 지금 티가 나요. 그죠? 티가 납니다. 이, 이 티가 나는 부분을 없애주기 위해서는 이 부분들을 우리가 흰색으로 만들어줘야 돼요. 흰색으로 만들어줘야 multiply라고 하는 블렌딩 모드에서 흰색이 예, 사라집니다. 자, 그럼 어떻게 흰색으로 만들어주느냐? 지금 이쪽 부분의 명도하고 이쪽 부분의 명도하고 보면 명도 차이가 많이 나요. 이쪽은 좀 어둡고 이쪽은 좀 밝습니다. 그래서 컨트롤 L, 우리가 레벨을 적용을 해서 한 번에 그 Set White Point로 어두운 부분 찍어주게 되면은요, 이쪽 부분에서 손실이 나게 되어 있습니다. 밝은 명도를 가지고 있었던 이쪽 부분에서 더 많이 날아가기 때문에, 날아가기 때문에 많은 손실을 봐요. 자, 이럴 경우는 우리가 어떤 방식으로 해주냐면 부분적인 선택을 해서 레벨을 적용해 주셔야 돼요. 자, lasso tool을 가지고 비슷한 영역, 자, 요 정도 범위를 잡아주고요. 요 정도 범위를 잡아주고 레벨을 적용합니다. 컨트롤 L, 자, Set White Point 찍어주고, 자, 그러면 손실이 덜 발생이 되죠. 그죠? 오케이. 자, 그 다음에 또 나머지 부분, 나머지 부분 비슷한 명도까지만 자, 해서 레벨 적용합니다. 오케이. 자, 나머지 부분, 비슷한 부분 레벨 적용해요. 오케이. 자, 다음 이 부분 컨트롤 L, Set White Point 찍어주고요. 오케이. 자, 이 부분 컨트롤 L 해서 찍어주고요. 자, 좀 많이 더 어둡네요. 오케이.
자, 그렇게 해, 이렇게 해주시면은요, 어, 어느 정도 지금, 에, 주변에 있던 보기 싫었던 그런 부분들이 지금 자, 다 사라졌어요. 조금 흔적이 남네요. 전체적으로 레벨 조금 더 주겠습니다. 네, 오케이. 자, 이 정도 하면 되겠죠? 자, 그런 다음에 우리가 예, 제일 위에 있는 원본 이미지 예, 활성화시킵니다. 자, 이제는 우리가 이제 이 이미지에 마스킹 작업을 해서 이 피사체만 남겨두고 뒷배경들은 전부 없애줘야 돼요. 없애줘야 되는데, 예, 이거를 어떻게 해주면은 예, 좀 더 빠르고 쉽게 우리가 없앨 수 있는가. 자, 마술봉 있어요. 마술봉. 자, 마술봉에 보시면은 옵션 바에 contiguous 부분 있죠. 자, 이 부분에 에, 체크를 하지 마시고, 자, 지금 tolerance가 삼십이인데요. 없애고자 하는 부분 클릭해 줍니다. 자, 이렇게 선택이 돼요. 자, 이제 플러스 선택해야죠. 미처 선택이 안 된 부분이 생기죠. 플러스 선택해 줄게요. 플러스 선택. 자, 플러스 선택. 플러스 선택. 플러스 선택. 자, 이러면은 어느 정도 피사체 부분을 제외한 나머지 백그라운드 부분이 선택이 되어졌습니다. 인물 부분이 혹시나 선택되어지지 않았나, 인물 부분이 먹지 않았나 한번 살펴보시기 바라고요. 자, 배경만 온전하게 선택, 선택이 됐다 싶으시면은, 자, 여기서 레이어 마스크를 씌워주는데 그냥 레이어 마스크 클릭해 주시면은, 자, 이런 식이 돼버리죠. White layer mask 씌우지 마시고 Alt 키 눌러서 black layer mask 씌워주셔야 돼요. Black layer mask. 왜? 배경 부분, 선택된 영역, 이 부분들을 우리가 마스킹을 할 거니까 Alt 키 누르고 레이어 마스크 버튼 클릭하시면은, 자, 이렇게 black layer mask가 씌워져서 선택 부분만 지금 검정색으로 이렇게 돼버립니다. 자, 그런 다음에 에, 부족한 부분들 작업 마저 해주셔야죠. 붓 툴을 가지고, 그죠? 예, 붓 tool, brush tool을 가지고, 브러쉬 툴을 가지고 검정색으로 해서 마스킹 작업을 마무리 해 주셔야 돼요. 자, 티가 나는 부분을 제가 에, 브러쉬 칠을 해서 마스킹 작업을 합니다.
자, 이렇게 마스킹 작업을 했어요. 그런데 자, 우리 확대해 놓고 보면은요, 어, 자, 이런 부분들이 지금 경계선 부분들이 예, 배경에, 예, 배경에 붉은색 픽셀들이 지금 남아 있어요. 남아 있어서 보기가 안 좋죠? 자, 그래서 레이어 마스크가 선택되어지는 상태에서 필터에서 Other에서 보시면은 미니멈과 맥시멈이 있습니다. 자, 맥시멈과 미니멈이라는 거는 뭐, 무슨 색을 기준으로 하는가 하면은요, 흰색을 기준으로 한다고 말씀드렸어요. 맥시멈이라는 거는 확대를 얘기하고요, 미니멈이라는 건 축소를 얘기합니다. 흰색을 기준으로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맥시멈을 누르게 되면은 흰색의 영역이 많아져요. 확장이 됩니다. 미니멈을 하게 되면 흰색의 영역이 축소가 돼요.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마스크 상태에서 한번 보죠. 맥시멈과 미니멈. 자, 마스크 상태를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Alt 키 누르고 레이어 마스크 클릭하면은 마스크만 보여지겠죠. 지금 이 상태에서 흰색 부분이 지금 피사체 영역이에요. 그죠? 흰색 부분이 확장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확장이 되면 밖으로 안 되겠죠? 더 배경 경계선 부분이 배경 색상이 더 두드러지겠죠. 더 두꺼워지겠죠. 그죠? 그래서 흰색 부분이 축소가 돼요. 돼야 돼요. 흰색 부분이 축소가 되어진다는 얘기는 검은색 부분이 확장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검은색 부분이 확장이 돼서 들어온다는 얘기예요. 결국 마스킹이 된다는 얘기죠. 자, 그래서 우리가 흰색 부분이 축소가 되어져야 되기 때문에 맥시멈이 아니라 미니멈을 적용해줘야 돼요. Alt 키 누르시고 레이어 마스크 클릭하면은 다시 자, 원래 상태로 보여지고요. 필터에서 Other에서 우리가 미니멈 해야죠. 미니멈 해야 흰색 영역이 축소가 되죠. 자, 그럼 자, 제가 프리뷰 기능을 껐다 켜볼게요. 이 부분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프리뷰를 껐을 때 원래가 이랬습니다. 자, 미리 보기를 했더니 자, 이 테두리에 있었던 찌꺼기들이 지금 사라졌어요. 자, 이 숫자를 높이면 높일수록 많이 레이어 마스크의 흰색 부분이 <coughs> 축소가 되기 때문에 축소가 되기 때문에 자, 이런 식으로 돼버리겠죠. 자, 제가 일만 적용을 할게요. 오케이 해서 자, 일이라는 숫자가 어느 정도 정확한 값인지 확인을 한번 해볼게요. Edit에서 지금 페이드 기능 들어갑니다. 페이드 기능이 <coughs> 영일 때, 죄송합니다. Opacity가 영일 때 이런 두께였는데 조금 올리게 되면은요, 자, 어느 정도 선이 적당한 선인지 확인해 볼게요. 예, 일 정도 해도 괜찮겠네요.
자, 그럼 이렇게 보여질 겁니다. 그런데 지금 보시기에 이 이미지의 파일 용량이 좀 작다가 보니까, 작다 보니까 테두리 부분에 지그재그, 에, 그 뭐라 그럴까, alias라 그러죠. 이거를 alias, 층지는 현상이 나타납니다. 층지는 현상이 보기 싫다 그러시면은요, layer mask 상태에서 우리가 필터에서 blur에서 Gaussian blur를 적용하면 돼요. Layer mask에다가 Gaussian blur를 적용하면은 경계선이 이렇게 부드러워집니다. 자, 적용 안 해서 영 점 일일 때 값이에요. 자, 일일 때 값 부드러워지죠. 그죠? 이일 때 값 좀 더 부드러워졌어요. 부드러워지는 건 좋은데 너무 부드러워져서 배경 색상이 올라올 수가 있다라는 얘기죠. 자, 가자 일 정도 하고 오케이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좀 너무 부드러워요. 다시 Edit에서 Fade 조절을 해줍니다. 적당히 부드러워야 돼요. 적당히 층지는 현상만 없으면 되겠죠. 크게. 네, 이미지가 작기 때문에 뭐 어쩔 수 없는 한계는 있지만은요. 자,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많이 부드러워졌으면서도 층지는 현상이 많이 좀 줄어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문제는 뭐냐 하면은요, 이제 두 가지 문제가 남아 있습니다. 두 가지 문제가 남아 있는데, 그거는, 자, 우리가 제일 위에 있는 원본 layer masking 작업을 해줬더니 아래에 있는 중간 layer, 중간 layer 머리카락 색상들이 지금 보여질 거예요. 그죠? 그러면 원래 있던 머리카락의 색상 부분하고 그 다음에 중간에 있는 레이어에 있는 머리카락 색상하고 언밸런스가 나는 경우가 있어요. 대부분이 아마 그럴 거예요. 배경 색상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그걸 어떻게 맞춰주느냐? 자, 머리카락 중간 레이어에 있는 머리카락 색상을 맞춰줘야 돼요. 원본에다가. 자, 그러려면 우리가 스포이드 tool이 있습니다. 스포이드 tool. 스포이드 tool을 가지고, 자, 원본 이미지, 원본 이미지의 머리카락 어느 부분 찍어요. 그러면 자, 등록이 됩니다. 그죠? 전경색으로 등록이 될 거예요. 그런 다음에 우리가 Hue Saturation 적용합니다. Hue Saturation에 Colorize를 적용해요. Colorize. 자, 그러면 이 Colorize를 적용하게 되면은요, 우리가 전경색으로 등록한 색상이 중심이 돼서 색을 입히게 됩니다. 자, 오케이를 일단 할게요. 근데 지금 전체적으로 지금 어, Hue Saturation Colorize가 먹었는데 요 머리카락 부분에만 먹어야 되기 때문에 layer clipping을 시켜줘야 돼요. 그래서 Alt 키 누르시고 가운데 부분에 클릭하면은 요 Hue Saturation 부분이 얘한테만 적용이 되는 거죠. 백그라운드, 백그라운드에는 적용이 안 됩니다. 자, 그래 놓고 이제 보니까 아, 색깔이 좀 그래도 좀 덜 맞았어요. 그죠? 원본하고 아, 여기 보라기가 좀 많이 돕니다. 다시 더블 클릭해서 조절을 좀 해줘야겠네요. 자, saturation 값을 좀 낮추고 또 hue 값을 조금 조절을 좀 합니다. 네, 조절을 해서 네, 뭐, 이 정도 선에 맞추겠습니다. 네, 오케이. 자, 자, 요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중간 레이어의 머리카락 색상을 원본 머리카락 색상과 매칭이 되게끔 그렇게 작업을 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어떤 작업이 남았냐 하면은요. 지금 테두리 부분, 이미지의 그 피사체의 테두리 부분에 보면은, 자, 붉은색들이 이렇게 남아 있어요. 그죠? 원래 있던 배경이 붉은색이었기 때문에 그 붉은색에 영향을 받아서 여기에 붉은색들이 이렇게 드리워졌습니다. 자, 이거를 어떻게 없애는 게 좋으냐? 자, 제일 위에 있는 원본 레이어 이미지, 썸네일 이미지 선택을 하셔야겠죠? 자, 그런 다음에 Color Replacement Tool이라는 게 있습니다. 얘를 선택을 하세요. 자, 그런 다음에 우리가 자, 이 부분이 붉은 색깔로 드리워졌죠? 자, 정상적으로 보여지는 부분 클릭을 하세요. Alt 키를 누르시고 정상적으로 보여지는 부분 Alt 키 누르시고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런 다음에 Alt 키 떼고 칠을 해주세요. 자, 이렇게 칠을 해주시면은 칼라 대체가 일어나요. 원래 우리가 찍어줬던 이 부분을, 이 부분의 색상을 중심으로 해서 칼라 대체가 일어납니다. 이 부분도 많이 붉어요, 그죠? 이 부분 Alt 키 누르고 찍어서 자, 색을 자, 그러면 예, 비교적 그렇게 어색하지 않게 자연스럽게 우리가 붉은 기운을 없앨 수가 있어요. 다른 부분 또 예, 이 부분 좀 남아있나요? 자, Alt 키 누르고 찍어서 네, 네, 대강이나마 이런 방법으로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예, 커다란 문제 없이 배경 색상에 드리워진 부분이랄지 아니면은 예, 피사체를 예, 배경과 분리하는 그런 작업이랄지 또 부드럽게 해주는 작업, 이런 것들 어느 정도 자연스럽게 마무리 지으실 수가 있을 겁니다.